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 갈비찜을 밥 위에 비벼주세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도 밥.
오!
갈비찜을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우리 지금 어디로 들어온 거지? 예, 침착해. 우린 지금 거기 있어. 거기 어디? 정순수 형 몸속에 있어. 예, 잘 먹었다. 정순수 형 몸속? 그럼 빨리 나가야지. 지금 여기 어디야? 그게
갈비찜을 밥 위에
으악! 갈비찜 들어온다.
갈비찜을 밥 위에 비벼주세요.
으아!
내가 제일 좋아하는
으아!
갈비.
대체 갈비찜을 몇 개나 먹었길래 갈비찜 노래를 불러? 예, 예. 아마 적어도 물이나 주스, 밥 같은 거 빨리 먹겠다. 안 그래? 다른 형제들은? 응, 다른 형제들 없을 때 우리가 잡아먹혔나봐. 안 보여. 뭐? 있잖아. 왜? 아, 형. 응. 우리 집에 놀러 오니까 어때? 완전 좋지. 응? 야, 내 집에 있는 것보다 이 집에 있는 게 더 색다르고 좋아. 아. 근데 형, 있잖아. 뭐 찝찝한 느낌 안 들어? 당연히 찝찝한 느낌 들겠지. 우리 먹었는데, 우리 꼴딱 삼켰는데. 응? 삼켰는데. 아니, 아무 느낌 안 드는데? 이런 젠장! 왜 아무 느낌이 안 난다는 거야? 글쎄다. 그나저나 분홍이가 심심하다고 TV 보자. TV? 오케이. 우, 이게 무슨 소리야? 얘가 걸어가는 소리야. 아! 아유, 다 먹었다.
우와, 다 먹었죠?
이제 우리 어떡해. 아, 기다려. 다른 형제들 구하러 오겠지. 다른 형제들이 잡혀야 구하러 오든 말든 할 거 아니야. 아, 맞다. 그랬지? 너는 왜 이렇게 생각하는 머리가 없냐? 머린 장식이냐? 왜 생각하는 머리가 없어? 응? 우리가 탈출할 나갈 방법부터 말하고 생각해. 알았어? 알았어. 알겠어.
이거 또 뭐야? 주스 먹나봐? 왜? 어? 이게 뭐야? 글쎄. 어? 왜? 어? 사탕이다. 사탕? 어. 야, 내 일로 떠내려온다. 무슨 사탕이 집처럼 생겼냐? 그러게. 사탕이 무슨 사탕 한번 진짜 크네. 사탕이 무슨 집이야. 어? 왜 이렇게 커? 글쎄, 정순수가 우리 다 먹었나봐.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. 아유, 그 욕심쟁이 형. 옆집 형이야. 옆집 형? 에이, 바로 이웃집이니까 옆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사탕일래야 사탕이라고 할 수 없어. 무슨 사탕이 이렇게 크냐? 아, 이거 새로 나온 사탕 맞지? 어, 맞아. 먹고, 너희들도 나눠줄게. 나 아직 한 개밖에 못 먹었거든. 앞으로 두 개만 더 먹고 너희 다 줄게.
어? 그래.
아, 일지, 응? 브라더들 여기서 뭐해? 어? 나머지 두 명은 어디 갔어? 몰라? 어딘가 있겠지? 그래. 응. 네, 이러다 우리가 팍 튕겨나가거나, 어? 어디로 위에서 잡아먹혔으니 이제 밑으로 가거나. 아, 야, 왜? 상상했어. 우리가 어디를 나가든 간에 다른 사람 몸속에 다시 들어갈 거 생각했어. 생각하지 마! 어. 근데 이게 뭐야? 저것은 이 아담한 집과 그리고 꽃이 있는 그것입니다. 바로 이것 사탕입니다. 에이, 나가고 싶다. 그렇지. 사탕을 오독오독 안 씹고 이대로 그냥 먹었으니까 변으로 나올 거야. 그럴까? 어. 아님 토를 하거나. 일단 문을 닫고 울컥. 으아! 나왔어. 나 집에 돌아갈래. 일단 침착해. 어? 변해라. 어. 일단 침착해. 우리가 젤리빈인 것처럼 행동하면 그걸로 나갈 수 있어. 어? 그거 먹으면 나오는 거 있잖아. 그걸로 나갈 수 있어. 우리 어디까지 왔어? 잠깐만. 주머니에서 뭐 좀 꺼내고.
여기 있다. 최신형 내비. 이 내비게이션을 켜고 길을 따라가 보자. 야, 요즘엔 네 몸속에 아니 뭐 내비게이션이 다 있냐? 여기 다 있어. 띠딕. 지금 당신들이 계신 곳은 위장입니다. 위에서 소장까진 바로 갑니다. 식도 지났으니까 이제 위까지 왔어. 소화돼서 뭐로 나올 때까지 기다리자. 그래. 근데 뭐 배고프지 않아? 우리 아침 먹었으니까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지.
점심?
점심. <laughs> 그러면 갈까? 나 잠깐만. 에? 나는 저기 갑자기 졸리니까 나 도착하면 깨워줘. 알겠어. 이치마츠? 그래. 에이, 됐다. 엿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호. 여긴 지금 어디야? 여기, 어디쯤 온 것 같은데. 그래? 왜? 왠지 정순수 형이랑 같이 있는 것 같지 않아? 그러게. 일단은 지금 고객님들께서 계신 곳은, 이거 말투가 계속 바뀐다? 지금 고객님들께서 계신 곳은 소장입니다. 소장? 아, 잠깐만. 노랑이가 잠을 자면 나는 배가 아픈데. 얘들아.
어? 형아 왜?
형아가 배 아파서 그런데 화장실 좀 가도 될까?
응, 갔다 와.
잠깐만. 금방 올게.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대장입니다. 항문까지 15km 남았습니다. 다행이다. 항문이면은 다시 나갈 수 있겠다. 그치? 응. 그래서 누구한테 잡아먹힐, 토를 해서 누구한테 다시 잡아먹힐 염려는 없어. 그래. 다시 변하자. 답답하다. 그래, 서 있을래? 변해라. 이제 됐다. <laughs> 야, 근데 나 변하든 위치, 변하면은 위치가 여기 있든, 응? 이렇게 있든 똑같다니까? 그러게. 이렇게 있든지, 요렇게 있든지, 요렇게 있든지, 요렇게 있든지, 요렇게 있든지, 요렇게 있든지 똑같다나? 맞아. 그러니까 젤리빈 하는 척 하는 거, 젤리빈이라고 하는 것도 힘들었어. 그래, 가자.
나간다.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항문입니다. 나온다. 아니, 방구 말고, 진짜 나온다. 냄새. 이게 뭐야? 이 쪼르륵 소리는 뭐야? 여보세요? 아까 라고 했던 박사님, 이게 대체 뭡니까? 예?
저것은 인간과 짐승에게 나타나는 것으로 대변과 소변 중에 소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더러워. 어? 더러워서 이거 어떻게 나가? 응? 글쎄, 너 힘으로 생각해보세요. 형한테 너라니! 죄송합니다. 그보다 일단 물 내리기 전에 어서 이거 타고 가자. 냄새.
아, 더러워!
아, 진짜 냄새 심하잖아. 일단 내리. 아, 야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야! 안 돼! 시원하다. 물 내리고. 오, 너무 어두워. 와!